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에어소프트 시즌을 맞이해서 드디어 저희 팀에서 산악전을 개시를 했습니다. 저희 팀이 애용하는 필드이기도 하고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필드이기도 합니다. 십삼 대 십삼으로 진행을 했고, 저는 저격총 vsr 십, 권총은 에스에스피 파이브를 사용을 했습니다. 지금 혼자서 우회로를 막아보려고 내려왔는데 아무도 오질 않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지금 혼자서 뒤로 갔다 앞으로 갔다 생쇼를 떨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가 지금 뒤로 빠지고 있는 이유가 상대 두 명이 보였어요. 그래서 뒤에서 저격을 해보려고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그 둘이 있어요, 둘.
다리가 좀 안 좋은 것 같아서 위쪽으로 좀 이동을 해봅니다.
죽으셨어요, 형님? 탄창이요?
저희 팀 팀장님이신데 탄창을 잃어버리셨대요. 그래서 일단 제 탄창 있나 확인하고 제가 죽으면은 같이 찾아드리려고 했습니다. 기다리는 게 지루해서 제가 앞으로 좀 붙었습니다. 저는 넘어져도 총은 지키면서 넘어집니다.
뭐야?
우리 팀이 그냥 이겨버렸습니다.
한 발도 못 쐈어요. 못 만났어, 우회로.
이번에는 사람 좀 만나보려고 오른쪽 우회로로 가봅니다. 근데 이게 에어소프트 스나는 산악전에서 불리합니다. 이게 비비탄을 쏘면은 나뭇잎도 맞고 나무까지도 맞고 쉽지가 않아요. 근데 왜 하냐? 갬성으로 합니다. 갬성. 그리고 딱 한 발로 킬했을 때 그 묘미가 있어요. 묘미. 그래서 이 고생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 묘미를 찾기 위해서. 아, 이날 근데 요상하게 사람이 안 보여요. 지금 한 발도 못 쏜 상태입니다. 지금.
아, 아, 우회로 돌면 안 되겠다. 힘들어.
여기요? 그냥 메인에서 해요.
어. 그러니까 메인에서 해야 될 것 같아.
<laughs> 메인에서 엎드려가지고 싸요.
어.
세 번째 판 카운트 하겠습니다. 셋, 둘, 하나, 게임 시작!
상대팀에 이 산악필드에 처음 온 게스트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우리 팀 분들도 워낙 잘하는 친구들만 있어가지고 상대를 거진 압살하고 있는 중이에요. 지금 중앙으로 오니까 확실히 쏠 사람이 많아졌습니다. 요상하게 앞에 분이 이렇게 뛰시면은 저도 같이 뛰게 됩니다. 확실히 중앙이 살발합니다. 나뭇가지가 많아서 맞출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게임 끝이에요?
카운트 하겠습니다. 셋, 둘, 하나, 게임 시작!
위장을 다들 너무 잘해가지고 잘 보이지가 않습니다.
어딨어, 다들? 어? 보여?
일단 어디서 날라오긴 해요. 형, 일단 저쪽에 망 있잖아요, 망.
어. 어, 어.
망 뒤쪽에 한 명 엎드렸어요.
어, 오케이, 오케이.
왼쪽이요, 오른쪽이요? 어, 형 이동하는 사람들 보여요.
응, 보인다고? 아, 다 어딨어? 우회로 돌고 있는 거야, 뭐야?
이렇게 스나 사정거리에 들어왔을 때가 제일 재밌습니다.
어디까지 도망가시는 거예요?
우리 팀이 너무 잘해서 스나가 할 일이 없어요.
앞에.
카운트하겠습니다. 셋, 둘, 하나, 게임 시작!
제가 에스피알 스나를 사용했을 때는 너무 무거워서 bipod를 사용했는데 이 브이에스알은 너무 가벼워서 너무 편합니다. bipod가 없어도 기동성이 좋아요.
우리가 가는 쪽만 어, 안 오는 것 같지 않아요? <laughs>
아, 나 한 명 봤어, 한 명.
저희 부팀장 형님도 산악 구경을 지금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 팀이 잘하고 있는 것도 있지만은 상대팀의 게스트분들이 많으시거든요. 그분들이 지금 산악필드에 적응을 못하고 계신 게 아닐까 싶습니다.
어디 갔어? 보여? 광희야?
저희 팀은 게임 시작을 하면은 부채꼴로 차츰차츰 전진을 하는데 상대팀은 지금 전진을 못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확인, 확인. 저 앞에.
확인, 확인.
이날 바람도 안 불어가지고 스나 하기에는 정말 좋은 날씨였습니다.
둘 앞에. 아웃인가? 게임 끝이에요? 뭔가 밸런스 안 맞는 느낌인데?
이번에는 위쪽에서 아래로 공격을 해보려고 합니다. 상대 스나하고 만나게 됐는데 서로 맞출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둘 있어요, 둘.
스나를 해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이게 어떤 기분인지. 탄속도 낮고 중량탄도 사용을 못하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한창 쏘고 있는데 뭔가 느낌이 쎄하더라고요.
어, 됐다.
바로 뒤에 있었는데 전혀 몰랐어요, 저는.
와, 씨.
이번에는 아래쪽 우회로로 내려가 봅니다. 서바이벌 게임을 하다 보면은 쎄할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꼭 앞에 사람이 있습니다. 지금 이 나무가 꿀자리입니다. 나무도 크고 시야 확보도 잘 되고.
아씨.
근데 이렇게 전동건을 만나면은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저를 못 보고 지나가네요. 그럼 이렇게 편하게 쏘면 됩니다. 이렇게 산책하고 계신 분들도 편하게 쏘면 됩니다.
자자, 자자, 자자. 어? 아씨. 거기가 왜 맞냐? 아씨. 아, 진짜?